안녕하세요. 힐링스토리 제주여행 3주 정도 되었네요. 오늘은 집을 출발해서 달려온 연비 소모량하고요. 무시동 난방 소모량을 꼼꼼히 따져보려고 해요. 이베코 아시에 790S뿐 아니라 이 정도 캠핑카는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무시동 히터 난방 소모량은 날씨와 개인차가 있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집계낸 시기는 3월 10일부터 6박 7일간. 이때 날씨는 추워서 캠핑카 생활 시 바닥 난방을 거의 유지했어요. 그리고 참고로 전 디스크가 약해서 정차 시에 수시로 눕기 위해 침실 온수 매트는 풀 가동했답니다. 저희 집 강원도에서 가득 10만 2천 원을 풀 주유하고 고흥 녹동항까지 460km를 달렸고요. 제주항 도착해서 함덕해변 거쳐 김녕항, 다시 제주시내 볼일로 왕복 왔다 갔다. 무시동 히터 난방 소모를 6박 7일 이용했고요. 게다가 온수, 샤워 등등 소모했고요. 연비를 체크해 보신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난방비까지 따져보니까 이베코 아시에 790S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아주 많이요. <laughs> 특히 저희 부부는 음악을 해서 실내에서 수시로 악기 소리가 들리는데요. 소음으로 들리지 않고 집도 그렇지만 단열, 방음 중요하잖아요. 이 점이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크게 악기 연주해도 노래를 불러도 외부에선 가까이 왔을 때 라디오 틀어놓은 정도라고 할까요? 크게 악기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캠핑 여행비가 부담스럽지 않고 집에서도 이 정도 난방비는 들지 않겠나 싶어요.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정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결론은 주유 소모 560km 이상, 그리고 난방 온수 사용 6박 7일. 집 떠나서 거의 한 달 캠핑 여행 지금 하고 있는데요. 모두 모두 만족스러워요. 10만 2천 원 주유하고 그 정도를 썼다면 연비 최고인 것 같아요. 저희 부부 50대 들어서면서 꿈꿨던 일을 지금 버킷리스트 하듯이 하고 있거든요. 간절히 바라는 소망은 꼭 이루어진다잖아요. 힐링 스토리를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아름다운 바램 꼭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정말 행복한 지금 이 순간 더 나이 들어서 추억하며 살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